안녕하세요 여러분, 퓨어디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특수분장 제품을 제가 오늘 100만원어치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랑 특수분장 재료를 같이 열어볼 건데요. 특수분장 하울 영상은 처음이시죠? 지금 원래 제가 특수분장 재료들이 원래도 많은데 오늘 제가 원래 자주 가는 재료상이 있는데요. 메이크업 매직이라고 압구정에 있는 곳인데 거기를 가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 꼭 한 개를 구매하러 갔다가 여러 개를 구입한다는 그런 마법 같은 효과? 보통 사람들은 막 구두나 가방 이런 거 보면은 와 예쁘다 하고 구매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 피 막 해골 뭐 이런 거 보면은 <laughs> 멈춰서 계속 봐요. 아, 이거 사야 되나? 아, 사야겠다. 사야겠다 하고 담아보니까 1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노답이야. 아무튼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특수분장 하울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보여줄 이 아이는 귀엽지 않나요? 이 떡진 머리를 가지고 있는 해골 너무 매력적이에요. 이 아이를 보고 제가 한참을 머뭇거렸어요. 아, 구입을 해야 되나? 사실 이거는 뭐 집에 인테리어 용품으로 두기 위한 소품이고요. 뭐 영상을 위해서 구매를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아이는 인테리어 소품, 저희 집에 오면은 좀 이상한 인테리어 소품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집에 강도가 들었다든지 그러면은 뭐 팔다리 하나 잘려 있는 거, 뭐 해골 얼굴 이 정도는 보실 수 있으시니까 강도 뭐 들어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일단 이 아이는 좀 저렴하게 샀어요. 10,000원 정도? 네, 귀여운 것 같아요. 저주의 인형 같죠? 이렇게 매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떡진 머리와 이 해골 얼굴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요거는 여러분 실리콘인데요. 실리콘. 네, 실리콘인데 이걸 1대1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굉장히 디테일한 상처 표현할 때 사용할 예정이고요. 제가 원래 재료들이 원래는 많지만 요번에 좀 다양하게 좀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헤어 컬러 스프레이입니다. 헤어 컬러 스프레이. 아시죠? 이거는 칙 뿌리면은 머리 색깔 바뀌고 하는 거. 레드 컬러랑 화이트 컬러를 구매했어요. 화이트 컬러는 뭐 해골 분장할 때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스프레이검. 이거는 접착제고요. 접착제, 뭐 예를 들어 얼굴에 뭘 접착을 해야 될 때 있죠. 예를 들면 이빨 뭐 이런 거 같은 거 접착할 때 사용하고요. 이 접착제는 반드시 이 전용 리무버로 지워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전용 리무버, 스프리검 그리고 스프리검 리무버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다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필수용품이죠. 다크 블러드. 제가 이 벤나이 제품의 다크 블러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일반 블러드는 컬러가 좀 티가 많이 나요. 마치 케첩 마냥. 근데 이 다크 블러드로 꼭 구매해 주셔야 돼요. 다크 블러드는 피가 예뻐요. 그리고 조금 소소한 것들이 많을 거예요. 아, 네. 알콜이에요. 알콜. 알콜은 우리 채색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색깔 칠할 때 그냥 일반 크림 휠 같은 경우는 바로 써도 되지만 알콜이 필요한 채색 휠이 있어요. 그런 거는 100% 알콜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주 필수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큰 용량으로 구매를 했고요. 아, 이것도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인데 요거 두 개는 약간 묽은 느낌이에요. 묽은. 그래서 몰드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몰드에 막 이렇게 상처 부어서 하는 용도로 쓰고 있고, 바로 즉각적으로 쓰려면은 이런 티너가 필요해요. 되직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브러쉬를 구매를 했어요. 브러쉬가 종류별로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은 크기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제가 브러쉬를 가지고 있는데 굳이 또 브러쉬를 왜 구매를 했냐면 기존에 있는 브러쉬들을 보면은 너무 험하게 달아서 이게 네, 보면은 좀 이 모양 이 꼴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딱딱해가지고 펴지지도 않고 제대로 오래 쓸 수가 없어요. 응? 제대로 오래 사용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브러쉬도 하나 더 구매를 한 세트를 오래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퍼프고요. 퍼프 다들 아시죠? 퍼프도 원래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깨끗한 마음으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퍼프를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메이크업 매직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건 멜론 제품인데 이거 리퀴드 아이라이너 역할 같은 건데 여기 보면은 조금 아이고, 여자분이 막 얼굴에 아트 메이크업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런 아트 메이크업 할 때 세밀한 부위 칠할 때 굉장히 필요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구입을 했고요. 분장의 기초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두 제품이 있죠. 이 제품. 이것도 있는데 제가 원래 이거 기존에 가지고 있는데 왜 구입을 했냐면은 제가 이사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하나둘씩 알이 사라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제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주 출연하는 아이입니다. 근데 이게 막 하나둘씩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하나 더 구입을 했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여기에 보시면은 아쿠아라고 써있죠. 이거는 물이랑 같이 사용하는 물에 이렇게 섞어서 우리 물감 하듯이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왜 똑같은 걸 두 개를 구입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거는 아쿠아 전용이고, 그러니까 수성, 그리고 이거는 유성 제품이에요. 그래서 크림 타입인데요. 물에 섞지 않고 쓰는 거예요. 그냥 느낌이 약간 크림 파운데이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어요. 석고, 이거는 석고 붕대예요. 석고 붕대. 얼굴 캐스팅 뜰 때 사용할 제품이고요. 이것도 얼굴 몰드 뜨거나 캐스팅 뜰 때 아니면은 손가락 잘린 거 그런 캐스팅 뜰 때 용도로 사용할 거예요. 석고 가루. 이거는 석고 붕대, 이거는 석고 가루. 그리고 이건 alginate예요. Alginate는 우리 치과에 가면 개구기 아시죠? 개구기. 그 핑크 색깔 찐덕찐덕한 액체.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걸 어디다 쓰나요? 라고 하는데 우리 이 모양을 뜰 때 alginate를 쓰잖아요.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얼굴이라든지 손가락이라든지 무엇을 캐스팅을 뜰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네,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제가 또 공부하는 여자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 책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메이크업, 아니 특수분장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한테 꼭 추천해주고 싶은 책인데요. 이거 잡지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안에 살짝 보여드릴게요. 안에 살짝 보여드리면은 새 건데 뜯기 아까운데 일단은 여기에 굉장히 멋있는 여성분이 메인을 가지고 있고요. 어떤 잡지냐, 속안에 대충 보면 이렇게 특수분장 관련된 이런 사진들이 많아요. 이렇게 조소하는 모습도 있고요. 그냥 일반 잡지랑은 확실히 달라요. 이렇게 제품 추천도 해주고, 물론 여기 영어라서 알아듣지는 못해요. 한국어로 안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력적인 간호사? 네, 매력적인 간호사분도 계시고, 영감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이 되게 많아요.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소스들이 많아서 이런 책 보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부는 계속 꾸준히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보고 많이 해보는 사람이 자기의 기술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꾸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잡지나 이런 사진들을 스크립해두는 게 공부의 첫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포토북을 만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영감을 얻으려면은 아무래도 요즘에는 캡처가 잘 되잖아요. 핸드폰으로. 그래서 인스타나 이런 데에서 캡처를 잘 해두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저장을 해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잡지 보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아예 특수분장 기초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공부.
그리고 요거는 폼으로 돼 있는 건데 채색을 해서 얼굴에 바로 붙일 수 있는 폼이에요. 요런 마녀 분장할 때 사용할 거거든요. 요것도 제가 조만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네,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요거는 그냥 물이라든지 뭐 그냥 막 사용해서 컬러가 묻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 이 100% 알코올과 섞어서 쓰는데요. 우리 일반 물감 칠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예, 알코올을 종이컵이나 이런 데 덜어서 얘를 채색할 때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네, 이거 제 할로윈, 작년 할로윈 때 사용했던 폼인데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번에 좀 신기한 소품들이 많아요. 일단 이런 칼도 있고, 네, 이런 칼도 있고요. 저희 집에 오면은 아무튼 이상 잡다구리한 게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귀엽지 않나요? 매력적이죠? 네, 이런 사슬도 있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아무튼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정말 귀여운 도끼가 있길래 또 도끼를 구매를 했는데 이 도끼로도 분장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머리뽕 탁 낀 거. 여러분들이 좀 따라하기 쉬울 법한 거를 생각을 하다가 이거 진짜 저렴해요. 얼마인 줄 아세요? 5,000원밖에 안 해요. 5,000원. 특수분장 재료들이 비싸가지고 제가 솔직히 여러분 따라하세요라고 말하기가 좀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5,000원밖에 안 하니까. 제가 이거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거 2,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제 생각에는 제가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렇게 막 예를 들어 입에 나온다든지 뭐 어디서 나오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추천 좀 해주실래요? 가슴팍에서 막 뚫고 나오는 게 좋을까? 그냥 입에서 나오는 게 좋을까?
아무튼 이거 한 마리에 2,000원씩이에요. 2,000원씩. 제가 이것도 분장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가발도 구매했는데 이건 하얀 가발이에요. 머리가 백모. 우리 할머니나 마녀 할머니 분장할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여기 톱 있네요. 톱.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머리 뚫리는 그런 분장할 때 우리 또 직소, 소우 뭐 이런 거에서 또 톱이 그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번 머리를 썰어보려고 구매해봤습니다. 이것도 진짜 저렴해요. 얼마지? 이것도 5,000원밖에 안 해요. 대박? 인정? 이거는 가위예요. 요번에 이걸로 가위로 눈을 한번 파보려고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최대한 빨리 보여드릴게요. cute한 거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거는 좀 인정해주세요. 이거 귀엽지 않나요? 이런 것도 많이 할 예정이에요. 이런 것도 많이 할 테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이것도 구매했는데요. 이거 좀 섹시? 안 섹시한가? 하나도 안, 내가 하니까 안 섹시한 것 같아. 아무튼 이거 섹시로 좀 섹시 호피 메이크업 뭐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제가 섹시랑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섹시가 될란가 모르겠어요. 네, 2차 저차 이렇게 구매하다 보니까 엄청 많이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자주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언니 특수분장 재료를 어디서 구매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는 합니다. 특수분장 재료는 보통 인터넷이나 그리고 우리 이런 소품들 있죠. 이런 소품들은 파티용품 파는 데 있잖아요. 파티용품 파는 데, 뭐 가발이라든지 이런 거 거기서 구매하고, 렌즈 같은 경우는 렌즈미나 오렌지에서 코스프레용 렌즈를 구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수분장 재료는 메이크업 매직을 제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통장은 텅텅 비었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오늘 보신 제품들 보면서 좀 아이디어가 있다. 언니 뭐 도끼를 얻다가 찍어달라. 뭐 가재를 뭐 입으로 나오거나 눈으로 빼달라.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셔도 좋으시고, 그리고 뭐 굳이 그런 거 아니어도 보시고 싶으셨던 분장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시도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않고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퓨어디.